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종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컨텐츠는 IDAS로 보는 잠대공 미사일과 잠수함의 미래, 이 주제로 여러분들이랑 이야기를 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까지 이제 실전 배치된 최초의 잠대공 미사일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잠대공 미사일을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컨텐츠는 이 잠대공 미사일에 대한 제 개인적인 평가, 그리고 그 평가를 바탕으로 앞으로의 이제 잠수함은 어떻게 발전할 건지 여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그러면 오늘 컨텐츠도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오늘은 핵추진 잠수함 얘기 절대 안 할 겁니다. 모든 잠수함들은 재래식 잠수함을 한정해서 얘기할 거예요. 왜 핵추진 잠수함 얘기를 안 하냐? 애초에 IDAS가 나온 배경을 생각하면은 이 IDAS는 핵추진 잠수함이 없는 혹은 가지지 못하는 그런 나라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성향이 굉장히 짙거든요. 그래서 핵추진 잠수함 얘기를 해버리면은 아니 그럼 핵추진 잠수함 만들면 되잖음 이라는 무슨 블랙홀 반사 수준의 얘기밖에 안 나올 거기 때문에 뺐습니다. 오늘 컨텐츠에서 말하는 잠수함이라는 거는 재래식 잠수함에 한정돼서 얘기할 거고요. 핵추진 잠수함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할 겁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로 IDAS가 왜 개발이 됐고 왜 만들어질 수밖에 없느냐, 여기에 대해서 배경 지식을 좀 말씀드릴게요. 과거부터 잠수함의 가장 큰 적은 항공기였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왜 잠수함의 적은 항공기냐? 일단 잠수함은 기본적으로 수중항해를 기본으로 해서 만들지만은 수중항해를 위해서는 배터리를 채워야 돼요. 이 배터리를 충전하기 위해서는 이따금씩 부상을 해가지고 배터리를 충전을 해줘야 됩니다. 그때가 이제 잠수함에게는 가장 위협적인 그런 순간인데, 그때 가장 잠수함을 탐지를 잘하는 게 항공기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차 대전 때는 유보트 같은 경우에는 대공포를 장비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상당히 거추장스럽기도 하고 더 깊은 곳을 잠수하면 잠수할수록 이 대공포들이 수압을 못 견뎌가지고 망가지는 경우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현대 잠수함들은 은밀성을 최대한 유지하는 방향으로 발전을 했습니다. 이 은밀성을 최대한 유지하는 방법이 어떤 거냐? 첫 번째로 배터리를 더 많이 채우고, 두 번째로 시간당 발전량을 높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노켈 장비로 최대한 은밀하게 유지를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이아이피 추진체계, 최대한 물속에 오래 머물 수 있게 하는 그런 식으로 많이 발전을 해왔어요. 다행히도 최근에는 한 달 이상 물속에 머물 수 있는 그런 재래식 잠수함도 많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의 도산 안창호급 같은 경우죠. 자, 그러면 은밀성을 최대한 유지하는 방향으로 발전을 해서 잠수함에서 발사하는 대공 기관포 혹은 대공 미사일을 개발할 필요가 없는데 왜 IDAS를 개발을 했냐? 그야 항공기 발전이 더 빠르니까요. 오라이언이 나왔을 때도 사실 잠수함에게는 정말 큰 위협이긴 했지만 포세이돈으로 이제 가고 난 뒤에는 더 높은 고도, 그리고 더 긴 체공시간, 그리고 더 많은 대잠 장비를 장비를 해서 정말 진짜 잠수함이 수면 위로 가까이 올라오는 것까지 탐지를 할 정도였습니다. 잠항 시간을 정말 최대한 높여가지고 비약적인 발전을 한 건 맞는데 그래봤자 항공기의 발전이 더 빠르다는 겁니다. 이게 아이다스가 개발된 이유예요. 개념은 이렇습니다. 진짜로. 잠수함이라는 건 스노클 상태일 때 가장 치명적이거든요. 그때 최소한의 방어용 무기로서 아이다스를 사용하겠다는 개념이에요. 이 아이다스는 잠대공 미사일을 말하는 겁니다. 현재 지금 독일만 아이다스란 이름으로 개발 및 배치를 했고요. 어, 얼마 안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개발을 완료했다고 했습니다. 이 아이다스의 스펙이 어떻냐? 대충 이렇습니다. 전장 이 점 팔 미터고요. 직경 백팔십 밀리미터고요. 사거리는 이십 킬로미터쯤 된대요. 그리고 유도 방식은 광섬유 그리고 적외선 유도 방식입니다. 지금 아마 이일이급 잠수함에 아이다스가 아마 있을 거예요. 올해 일월에 실전 배치를 했다는 건 실제로 실사격이나 뭐 이런 테스트를 해봤다는 건데, 독일 쪽의 주장에 의하면 테스트도 성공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확히 요격 메커니즘은 이렇습니다. 잠수함이 자체 센서로 표적을 식별해요. 항공기를 식별해. 그러면 발사를 하고 전선이 연결돼 있는데 아이다스 앞에 보면은 동그란 게 보이잖아요. 이게 적외선 카메라인데 이 적외선 카메라를 통해 가지고 사람이 직접 조종합니다, 미사일을. 그래서 무장사가 명중까지 유도할 수 있어요. 만약에 중간에 어떠한 이유로 광섬유 케이블이 잘릴 수가 있잖아. 그럴 때는 미사일이 자체 유도로 모드를 바꿔서 격추할 수 있습니다. 국방홍보원 측에서 아이다스 영상이 있거든요. 그 아이다스 영상을 봤는데 거기서는 이 항공기 탐지를 소나로 한다고 하거든요. 보면은 소나가 적 항공기를 탐지하고 미사일을 장전해서 수면 위로 발사한다 돼 있는데 공중에 떠다니는 항공기를 어떻게 소나로 잡아요? <laughs> 말이 안 되는 소리고요. 실제로도 아이다스 개발한 그 제조사 쪽에 가가지고 검색을 해보면 소나로 탐지한다라고는 안 돼 있고요. 자체 센서로 표적을 식별한다 라고 돼 있어요. 그럼 자체 센서라는 건 뭐 레이더 그리고 잠망경 요걸로 파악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케이에프엔에서 말하는 것처럼 아예 그냥 자망심도에서 소나로만 항공기의 위치를 특정해가지고 발사하기는 불가능합니다. 소나로 그렇게 이제 중간 유도를 할 정도로 특정할 수 있으면 굳이 광섬유를 사용할 필요 없이 그냥 쏘고 난 다음에 잠대공 미사일이 알아서 유도하게 하면 되는데, 그런 방식을 쓰지 않고 굳이 광섬유를 쓴다는 건 소나나 아니면 잠망경에 있는 각종 탐지 장비로는 정확한 데이터를 집을 수 없기 때문에 광섬유를 하는 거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제가 얻은 결론은 뭐냐면 적 항공기 상대로는 스노클링 중에 적 항공기가 탐지가 되면 이 탐지를 뭘로 하냐? 레이더 그리고 잠망경 적 항공기를 만약에 탐지를 하면 아이다스로 교전을 하고 교전하는 그 틈에 긴급 잠항 같은 걸 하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게 대부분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그것도 생각해요. 잠수함이 스노클을 할 때 이 잠수함은 잠대공 미사일을 갖고 있어. 그리고 그걸 상대가 알아. 그러면 잠대공 미사일 때문에 초계기들의 활동이나 그런 게 소극적이게 될 거 아니야? 기존에는 잠수함이 항공기에게 대응할 무기가 없다 보니까 적극적으로 막 탐지하러 가고 막 그러는데, 만약에 잠대공 미사일이 있다라는 존재만으로 대잠 초계기가 소극적으로 활동할 수밖에 없을 거 아니야. 그럼 그거대로 이제 이득이지 않을까. 잠수함의 호신용 무기라는 거죠. 아, 맞아요. 어, 호신용 무기입니다. 수상함대 괴멸로 스노클링 안전해역 사라지면 잠대공 미사일이 빈역할처럼 쓰일 듯. 그쵸. 근데 기본적으로 일단 잠수함의 특징이 아군의 지원이 닿지 않는 그런 해역까지 나가서 적의 정보를 수집하거나 아니면 적의 함대를 기습하거나 이런 역할이잖아요. 그런 잠수함에게 최소한의 자위용 무장을 만들어줬다라고 생각하면은 이해가 정말 잘 되죠. 지금 댓글에서도 hovering하는 대잠 헬기는 해볼만 한데 아마 이제 대잠 초계기나 뭐 이런 건 무리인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저도 그렇게 생각은 하는데 얘가 일단 특성이 단거리 미사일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잠수함 발사 플랫폼용으로 따로 개조를 했기 때문에 운동 성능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아이다스는 아이리스 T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의 파생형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운동 특성은 유사할 것으로 추측이 돼요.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공대공 미사일이잖아. 공중에 있는 표적을 맞추기 위해서 기동성이 뛰어나단 말이죠. 이리스 T는 일단 기본적으로 추력 편향 노즐이 있기 때문에 헬기나 대잠 초계기 되는 표적은 격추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다. 물론 뒤에 강섬유가 달려있고 잠수함 발사 플랫폼이기 때문에 운동 성능이 공대공 미사일보다는 조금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건 거의 자명한 논리긴 하지만은 기본적인 틀 자체가 운동 성능이 좋은 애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할 거다라는 게 제 추측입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아이다스는 독일이 주장하는 내용을 검토를 해보고 제가 나름의 분석을 해봤을 때는 충분히 실전으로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요. 자, 여기까지가 잠대공 미사일 관련된 정보거든요. 사실 잠대공 미사일 관련해서 정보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실험에 성공했다라고 하길래 그 실험 조건이 어떻지 궁금해서 좀 찾아봤는데 실험 조건도 아무것도 안 나와 있어요. 어떻게 해가지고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표적을 확인하고 어떻게 요격했다 뭐 이런 게 조금이라도 나와 있으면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제가 분석을 할 수는 있겠지만은 그런 게 아예 없어서 얘의 스펙이 정확히 어디까지 통하는지는 제가 이제 정확히는 알 수는 없는데, 다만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건 이 잠대공 미사일은 사실은 필연적인 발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잠대공 미사일 자체가 현대 잠수함의 발전 방향과 좀 맞는 컨셉이에요.
다만 이제 잠대공 미사일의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뢰 발사관에서 발사한다는 점이 단점이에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기존 어뢰 발사관에 그대로 호환된다는 점은 분명히 장점이 맞습니다. 맞는데 이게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 뭐냐면 이미 어뢰 발사관에 대함미사일도 쓸 수 있고요. 그리고 대지미사일도 사용할 수 있고요. 기존에 우리가 사용하는 그 어뢰 사용할 수 있고 기뢰도 사용해야 됩니다. 여기에 잠대공 미사일까지 사용한다? 그럼 벌써 이제 어뢰 발사관 여섯 기에 발사를 할 수 있는 미사일이 다섯 개나 돼요. 이미 지금 한정된 어뢰 발사관에 너무 많은 무장을 장비해야 된다라는 소리가 되거든요. 그리고 어뢰 발사관은 신속하고 연속적인 발사가 어렵습니다. 제가 만든 게 아니에요. 제조사 쪽에 대놓고 IDAS 홍보할 때 만든 일러스트예요. 근데 IDAS 컨셉 보면은 대공용이 가능한데 대공만 하지 않습니다. 대공도 하고 대함도 하고 대지도 해요. 그러니까 다목적 미사일로서의 성격이 훨씬 더 강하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어뢰 발사관에서 아이다스를 쓰기가 조금 불편한 게 뭐냐면, IDAS 같은 경우에는 발사할 때 일단 어뢰 발사관을 발사하면 수평으로 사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수직으로 방향을 전환해서 가잖아요. 근데 만약에 브이엘에스에서 발사한다? 그러면 그냥 퐁 하고 발사해버리면 그만이잖아요. 편의성에서 브이엘에스가 미사일을 발사했을 때 어뢰 발사관보다 편의성이 훨씬 높아요. 그래서 IDAS 같은 미사일은 최적화하기 위해선 브이엘에스가 필요한 거예요. 옛날에는 잠수함에 브이엘에스가 달린다? 그건 이제 에스엘비엠이었잖아요. 최근에 잠수함의 컨셉들은 다 보면은 굳이 에스엘비엠이 아니더라도 브이엘에스를 계속 추가하는 방향으로 가더라고요. 실제로 어, 도산 안창호급 같은 경우에는 에스엘비엠이긴 하죠. 일본, 인도 전부 잠수함에 브이엘에스를 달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 미사일이 뭔진 몰라도 잠대공 미사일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에스엘비엠이 굳이 아니더라도 잠수함에 브이엘에스를 장비하는 게 요새 트렌드고 필연이 돼가고 있습니다. 이미 도산 안창호급 같은 경우에는 후속함도 브이엘에스를 장비할 예정이고요. 지금 당장은 현무 포 사 요것만 장전하고 있다라고는 하는데, 뭐 지금 브이엘에스 도산 안창호급 여덟 셀이잖아요. 두 셀 혹은 한 셀 정도는 아이다스를 쓰든 나중에 개발할 잠대공 미사일을 쓰든 그렇게 장전을 해가지고 유사시에 사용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굳이 브이엘에스를 장비를 안 할 이유가 없다. 게다가 잠수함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삼천 톤이고요. 그리고 사천 톤, 지금 뭐 오천 톤까지도 커진다. 지금 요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점차 이제 잠수함의 배수량이 커지면서 내부 공간이 많아지고 그 내부 공간을 더 많은 무장을 채울 수 있다. 그리고 그 무장은 이제 브이엘에스가 될 것이다 라고 강력하게 추측하고 있습니다. 근거는 우리나라, 일본, 인도 등이 있고요. 잠수함에 브이엘에스가 달렸다 그럼 에스엘비엠만 생각하시는데 그냥 이해가 안 간다면 수상함에 들어가 있는 마크 사십일 브이엘에스를 잠수함에도 넣는다 라고 이해하시면 정말 편할 겁니다. 이해가 쏙쏙 되지 않습니까? 만약에 이제 뭐 미래의 기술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추후에 에스엠투를 쓸 수 있는 그런 상상도 해볼 수는 있겠죠. 물론 이거는 <laughs> 망상입니다. 결론입니다. IDAS 잠대공 미사일은 현재까지는 독일만 사용하는데 잠수함의 대형화와 그리고 브이엘에스의 보편화에 맞춰서 아마 미래에는 다양한 나라들이 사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 무기체계입니다. 어, 다양한 나라들이 사용하지 않을까라고 하지만 저는 다양한 나라가 무조건 사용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잠대공 미사일은 거의 필연적으로 사용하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도 뭐 잠대공 미사일을 뭐 개발한다 이런 소식은 없는데, 만약에 개발을 하면은, 그러니까 개발한다는 소식은 없는데 현재 약간 흐름 같은 걸 보면은 잠대공 미사일과 관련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다양한 범용성이 높은 이제 타격 미사일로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어, 매우 큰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다스의 미래는 밝다라고 생각합니다. 발사관 하나의 quad pack 버전으로는 저도 생각하고 있어요. 이 IDAS 이거 보니까 충분히 이제 브이엘에스의 quad pack으로 장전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 실제로 잠수함 브이엘에스에 quad pack으로 장전하는 게 없는 것도 아니고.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가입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컨텐츠에서 뵙도록 하죠. 안녕! 끝!